충청북도 증원군 신리면 화성리 방추 799번지 방주교회. 방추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 70여 년 전 들어온 복음의 씨앗은 자라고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제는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많은 믿음의 선배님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귀한 신앙의 유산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그날의 영광일 것입니다.
오케이. 사과 소리를 잘하는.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된 이 교회를 이제는 우리가 지켜가겠습니다.
숨겨둔 계획이 탐방갈 정도로.
선배님들 너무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많이 보고 싶습니다. 구독은 꼭, 좋아요는 꾹 눌러주세요. 세계로 가는 주성민 목사의 주님을 닮는 길 제163화 신앙의 뿌리를 찾아서. 지난 이야기.
아, 오늘 딱 만났는데 저 길거리에서 못 올라보겠어요.
저를 알아본다니까요. 저를 알아보면 되죠, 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40년 만에 만나요. 40년 만에. 야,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입니다. 백승주. 아, 옛날에 인기가 많았어요. 지금도 탁월한 미인이시잖아요.
예수가 길이다! 예수가 길이다! 길이다! 아멘!
아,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너무 감동이라 할까요? 아, 우리 시골 고향 교회에 전체 출신들 모임을 가졌습니다. 아, 40년 만에 만난 분, 30년 만에 만난 분들, 아, 눈물도 나고 참 옛날 추억이 소록소록 생각이 나는데, 그 가운데 오늘은 우리 동기들이 모였어요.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같이 신앙생활했던 우리 같은 나이에 우리 동창들이, 교회 동기들이 모였습니다. 박수! 이재호 목사님, 오늘 그래도 여기 남자분들 가운데 예쁜 우리 동창, 우리 백승주 권사님이 계시니까 한결 분위기가 어때요?
네. 네. 아, 네. 아우, 막 설레이고 좋아요. <laughs> 떨려.
<laughs> 백승주 화이팅! 오늘 우리 백승주 권사님을 오래간만에 뵀죠?
오랜만에.
오래간만에 뵀죠? 예, 저는 한번 뵀어요. 저 옛날에 그 교회 여선교 부흥회 때, 그죠? 제가 초청을 받아서 그 여선교 회장님 때, 그때 제가 초청을 받아서 그 인천 쪽에 집회를 갔다 왔는데, 그때가 벌써 한 7, 8년 흘렀나요?
네, 오래됐죠.
7, 8년 지났어요. 오늘 우리 방주교회 모임을 가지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다 앞에 와서 기도도 하고 축사도 했는데 마음이 어때요?
그냥 사실은 한 우리 이 날짜가 결정되고 나서부터 마음 막 떨리고 잠을 못 자가지고 굉장히 지금 거의 어제도 한 1시간 반, 2시간 자고 오는데 사고 날 뻔했어요.
네네.
너무 졸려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오니까 이제 너무 반가운 얼굴도 보고 또 옛날 추억도 새록새록 나고.
네. 아, 옛날 추억하면 이재현 목사님은, 우리 이재현 목사님은 둘도 없죠. 저하고 이 동네에서 똑같은 날 태어났습니다. 함께 재수도 하고, 그죠? 함께 고생도 많이 했는데, 또 목사님이 여기 사과서리도 많이 했습니다.
전문가였습니다. 전문가였습니다.
전문가였어요.
제가 하나님 믿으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준 주님.
<laughs> 네.
수박도 막 60통씩 막 깨놓고 <laughs> 주님 만나면 이렇게 바뀌는.
이거 방송 나가는데 괜찮죠, 그죠?
네. 아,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변화가 됐습니다.
이제 옛날 일이니까.
예수 믿고 변화가 됐어요.
공소시효 다 끝났습니다.
아, 옛날 추억하면 이재현 목사님은 어릴 때 공부를 많이 안 했죠.
공부보다는 죄를 많이 졌죠. 공부보다는 죄를 많이 졌죠.
성경에 나오는 오네시모네요. 오네시모.
거의 그렇죠. 오네시모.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우리 신재덕 목사님, 아, 감회가 새롭죠, 그죠?
예. 아유, 너무 감사하죠.
우리 옛날에 막 기도했던 거 생각나요?
예. 예, 예, 예. 제 처음 와가지고, 저도 모르게 끌려가가지고, 뒷산에 가서 부르짖고 기도하던 그때가 너무 감동이 새롭습니다.
이야, 네. <laughs> 막 기도하고, 그죠? 그때 성령 받고 어린 나이에 목사가 되겠다고 하나님을 서약했는데 그 약속을 지켰고 지금도 목사님이 되신 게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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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유.
아멘, 아멘.
아멘.
아, 옛날에 주일학교 때 뒷산에서 초등학교 5, 6학년 때부터 우리 쫙 기도했죠, 그죠?
네.
우리 노시열 목사님은 부흥강사 이후로 할렐루야 하면서 그때 기억나죠?
아유, 기억나.
목소리 기도 많이 하셔가지고 한번 흉내내 보세요.
지금도 목이 쉬었습니다.
아, <laughs> 근데 우리 노시열 목사님이 할렐루야 하는 게 너무 부러웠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기도가 안 될 때는 일부러 목 쉬려고 쫙 하늘을 보고, 그지? 그때 한번 흉내내봐요.
그렇죠.
아, 노시열 목사님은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1, 2학년 때부터 기도를 많이 했는데 항상 그때 목소리가 쉬었어요, 그죠?
그렇죠. 그때는 쉬었었어요.
그럼 그때의 그 부흥강사, 흉내낸 부흥강사가 누군지 알아, 이름이요?
김동관 목사님, 네네.
근데 김동관 목사님이 부흥에 오셨을 때 일화가 있어요.
네.
그때 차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주성민 아버님이 나를 부르더니 그때가 아마 중학교 때로 기억하는데 종점에 가가지고 목사님을 자전거로 픽업해 오래.
네.
그래가지고 자전거, 짐바리 자전거 아세요?
아, 그렇죠.
짐바리 자전거. 그 뒤에 타고 오는데 목사님 머리에 계속 안수하시고 손 눌러가면서 <laughs> 뒤에서 힘들어 죽겠는데.
네. 뒤에서,
아, 그때는 정말 또 밤에 우리가 그때 막 그 난로 떼고 거기서 자고 기도하잖아요.
새벽까지 기도했잖아요.
그럼요.
그죠?
그 제2의 부흥회를 할 정도로.
공동모지에 가서 기도한 거 생각나요? 공동모지에 가서 우리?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아주 기도 많이 했죠.
와, 이제는 다들 목사님이 되셨지만 정말 기도도 많이 하고 말썽도 많이 피운 동기들이네요.
우리 권사님, 이게 우리 동창들이 목사님들 되니까 어때요?
어려워요. <laughs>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진짜 어려워요?
네.
아니, 근데 진짜 어려워요?
근데 든든하고 좋아요. 예. 옛날에는 막 이렇게 쉬어라 막 이렇게 야, 왜 그랬어 막 이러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 목사님 이렇게 말해야 되니까 한편 좀 막 편하게 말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막 뿌듯하고 든든하고 자랑스럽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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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백승주 권사님은 딱 제 기억에 남는 것은 어릴 때부터 참 착하고 예뻤다.
감사합니다.
주성민 목사님 화이팅! <laughs>
<laughs> 두 번째는 공부를 잘했다. 다 인정하잖아, 그죠? 근데 혼자 인정 안 하고 있어, 지금요. <laughs>
우리 여기 최선 목사님도 지금 한국 그 교단에, 예, 등단했죠.
정식 등단하지 않았어요? 등단했죠.
정식 시인이고 수필가고, 예, 그럼요. 또 책도 많이 쓰셨어요, 우리 목사님.
아, 그래요?
예, 그럼요. 예.
박사학위도 정식 대학에서 2개를 받았으니까.
하나 빌려주세요, 목사님.
<laughs> 최선 박사님 오셨으니까, 예.
떨려. 신권사님 생각나면 항상 교복 이미지만 생각나요. 정말 교복, FM 교복. 요즘으로 얘기하면 교복 모델에.
와, 교복 모델.
난 항상 그 이미지가 교복.
맞아.
지금 기억나는 거 보면 항상 그 교복을 입고 갔잖아.
나 생각난다.
딱 단정하고 그게 항상 그런 생각.
단정했지. 단정한 데다 예뻤지.
아유, 목사님! 아유, 목사님!
세 번째는 그 초등학교 때 글짓기 대회, 전국 글짓기 대회죠. 거기서 상을 받아가지고 글짓기를 잘했어. 근데 더 잘한 게 뭔지 알아요? 신앙생활을 잘했어. 공부 잘했지. 어릴 때부터 착하고 예뻤지. 거기에다가 글짓기 잘 졌지. 거기에다가 신앙생활 잘했지.
권사님, 목사님한테 뭐 봉투 드린 거 아니죠? <laughs>
원래는 사모님이 되셨어야 될 것 같았는데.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내가 여자들하고 말을 잘 못했어요. 근데 중학교 때 유일하게 말했던 우리 백승주 권사님. 유일하게 말을 했죠, 막. 네.
아까 언니랑 같이, 큰언니랑 같이 차 타고 오면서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 사모님께서 그 기도를 너무 열심히 하시고 막 큰 소리로 기도를 하셔서 네, 사모님께서 그 교회를 지나갈 때면 기도 소리가 항상 창밖으로 이렇게 소리 교회 밖으로 들렸다고.
우리 어머니 사모님. 예. 짱짱했죠.
근데 저 기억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예배 드리는데 우리 최영삼 목사님께서 드리던 예배와 또 우리 목사님이 드리는 모습이 이렇게 막 겹치면서 막 울컥.
이렇게
<laughs> 네, 정말 기도 많이 하셨어요.
또 오늘 또, 네,
사실은 이제 주 목사님 미국 집회 가시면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게 일정을 촉박하게 좀 잡아서 아, 이게 사람들이 올까 걱정을 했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연락처를 모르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아, 요새 카톡을 이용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단톡으로 하면 다 연결이 되니까. 근데 막 사람들이 온다고 짧은 시간에 굉장히 막 그게 어우 감동도 되고.
네, 아우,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이게 다 마음에 평소에
네,
그리움이 있었지.
고향 우리 광주교회를 그리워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었다는 하나의
그럼 사모함이 있고.
맞아요.
반증이죠, 뭐, 그제?
하나님 감사의 우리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 참 오늘은 마음이 먹먹하고, 어떻게 말할까, 너무 좋아서 또 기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옛날 우리 아버지 목사님, 어머니 사모님을 잊지 못하고 이렇게 다 달려왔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 방주교회가 정말 하나 된 교회구나. 이제 각 전국으로 떨어져서 삶을 살고 있지만 거기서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구나. 고향교회 출신들은 영원한 고향교회 출신들이죠. 뿌리가 있는 거죠. 그죠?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 이 성경의 순이라는 이름, 싹이죠. 이 자그마한 이 순, 싹이 자라고 자라서 큰 거목을 이룹니다. 우리 방주교회 출신들이 다 어렸고 초등학생이었고 그때 전기불도 들어오지 않은 가난한 아이들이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이 속에 비전과 꿈이 자랐습니다. 이제 우리는 싹이 아니라 거목이 돼서 만났는데, 다들 가정이란 울타리 속에서 귀한 자녀들을 길러냈고 또 각 교회에 나가서 모든 교회에서 기도의 불씨를 태우고 믿음을 지키는 그런 거목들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앞으로 5년, 10년 뒤에 비전을 바라보고 오늘부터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교회와 지역과 대한민국과 북한과 세계가 하나님 나라로 변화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담길 사랑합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다음 이야기 제164화 신앙의 뿌리 두 번째 이야기.
여러분에게 어릴 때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살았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세계로 가는 주성민 목사의 주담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주 한가로 찍었죠. 가세요.